네, 제20회 대한민국 창작 향토가요제 충주에서 열렸는데 오늘 수준 높은 무대, 멋진 무대를 선보인 14팀 참가자에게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시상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먼저 인기상부터 시상을 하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인기상 시상은요, 한국향토음악인협회 문경지회를 이끌고 계신 권상인 회장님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자, 인기상은 두 팀이 수상을 하게 되겠습니다. 먼저 참가번호 4번 청량산을 부르는 엄사랑.
네, 인기상을 수상하시는 참가자에게는요, 대한민국 창작 향토가요제에서 수여하는 트로피와 상금 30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또 한 분의 인기상을 발표하겠습니다. 참가번호 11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천하무쌍.
축하드립니다. 네, 아주 힘찬 젊음의 패기로 무대에 서셨는데요. 아주 인기가 많으셨다고 드리는 트로피와 역시 상금 30만 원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젊음의 열기가 넘치는 멋진 무대를 선보여서 많은 분들에게 큰 박수를 받았던 팀입니다. 자, 이번엔 장려상입니다. 장려상도 두 팀인데, 자, 어느 분이 시상을 해주시죠?
네, 장려상 시상은 이상희 충주시 노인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장려상도 두 팀이 뽑히셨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장려상, 참가번호 6번 아름다운 대구를 부른 김현성, 참가번호 13번 뽕할머니를 부른 박재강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먼저 김현성님 역시 대한민국 창작 향토가요제에서 수여하는 트로피와 상금 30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장려상의 주인공입니다. 아름다운 대구를 아주 잘 부르셔서 많은 분들의 큰 박수를 받았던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네, 예쁜 꽃다발까지 전달받으셨고요. 이어서 박재강님, 네,
뽕할머니, 할머니에 대한 그리움을 가사로 잘 쓰신 분입니다.
네, 역시 트로피와 함께 상금 30만 원 증서가 전달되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엔 동상을 시상하겠습니다.
네, 동상 시상은 유영기 충주시 의회 부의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부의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대한민국 창작 향토가요제 동상 참가번호 8번 엄마 얼굴을 부른 박상호.
축하드립니다. 네, 동상 수상자에게는요, 트로피와 함께 상금 50만 원 역시 증서가 수여되겠습니다.
엄마 얼굴 가사가 아주 우리에게 큰 감동을 남겼던 그런 가사였습니다.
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은상과 금상 그리고 대상 세 상만이 남아 있습니다.
자, 유담 씨, 은상에게는 어떤 특전이 주어집니까?
은상 수상자에게는요, 트로피와 함께 상금이 배로 뛰었습니다. 150만 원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네, 시상은 어떤 분께서 해주시죠?
자, 시상은요, 이종갑 충청북도 의회 부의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어서 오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창작 향토가요제 은상 참가번호 12번 탄금대 맺은 사랑을 부른 전향진.
네, 통일의 염원을 담아 노래를 부르고 또 오늘 참가했다는 전양진 씨 좋은 성적 거뒀습니다. 트로피와 함께 상금 150만 원 증서가 전달되겠습니다.
네, 워낙 노래를 잘하셔서 박수를 아주 많이 받으셨던 그 참가자였습니다.
네,
자, 이제 금상과 대상을 남겨두고 있죠.
그렇습니다.
자, 이제 금상 수상자에게는 상금이 얼마입니까?
상금이 300만 원이 수여가 되겠고요.
네.
역시 아름답고 멋진 트로피가 전달되겠습니다. 자, 시상은요, 류호담 대한민국 우리 향토 가요의 중심인 충주시에서 향토음악인 협회를 이끌고 계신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창작 향토가요제 금상 참가번호 9번 하늘재를 부른 엄혜진.
축하드립니다. 네, 류호담 회장님께서 직접 반짝반짝 빛나는 트로피와 함께 상금 300만 원 증서 그리고 꽃다발까지 함께 전달해 주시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뜨겁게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제20회 대한민국 창작 향토가요제 대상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대상에게는 우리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과 그리고 상금 700만 원과 트로피가 수여가 됩니다.
네.
자, 시상은 우리 충주시의 큰 일꾼 우리 충주시 조길형 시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대상 발표는 시장님이 직접 네,
직접 해주시면 더 의미가 클 것 같네요.
해주시는 거로 하겠습니다. 시장님 뜸 들이는 거 알죠? 참가번호 하면서 이렇게. 자, 빨리 하지 마세요. 자, 오늘 기대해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창작 향토 가요제 영예의 대상 3
자, 아이 좀 뜸 들인 다음에 하라고요.
여기 써있네. 3 내지 5초 뜸들인 후
<laughs> 아, 역시 센스 만점 우리 조길형 시장님.
대상 한번 했어요.
대상 순 창이여라를 부른 10번 전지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대한민국 향토가요제 대상 순창이라 전지현. 위 사람은 대중음악 문화의 지속적인 유지와 발전을 위해 사단법인 한국향토음악인협회가 주관하는 제20회 대한민국 창작향토가요제에 참가하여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박보균 대독 축하드립니다.
네.
자, 또 트로피. 예, 트로피.
대상 수상자의 트로피는 더욱 빛나고 아름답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상금 700만 원 다 필요 없어. 이 돈이 최고야 진짜. 자, 700만 원 그리고 꽃다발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전달되는 것이 굉장히 많네요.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전지현 씨 잠깐 모셔보겠습니다. 시장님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대상을 받으셨는데 예상하셨습니까?
아니요. 너무 못했다고 생각해서 속상했어요.
아유, 눈물을 흘리시네.
계속 금상까지 안 나와서 이제 떨어졌구나 생각했어요?
<laughs> 양말도 벗었어요. <laughs> 아예.
왜 본인이 대상을 받았다고 생각하세요?
이 곡을 작곡해 주신 송봉수 작곡가님의 그 가사말이나 멜로디가 처음 받았을 때부터 너무 저는 감동적이었습니다. 이렇게 무대에 나오는 게 두려웠는데 저를 끌어주셨고 그 좋은 작품이 오늘의 이 영광이 따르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네, 작곡가 선생님의 공도 잊지 않는 따뜻한 마음의 참가자인 것 같네요.
네. 그러니까 예.
축하드립니다.
아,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세요?
오늘 이 계기로 더 용기를 갖고 자존감을 갖고 열심히 활동하고 또 대상곡 순창이여라 많이 홍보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충주에 와서는 충주 이어라로 해서 불러주세요. 순창 이어라를 어떻게 하죠?
네, 충주이여라. 예.
그렇게 바꿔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오늘 대상곡 잠시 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유담 씨 오늘 창작 향토가요제 하시면서 정말 실력 있는 분들이 나오셔서 이 무대가 더 정말 빛이 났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해마다 발전하고 있는 우리 참가자들의 실력, 그리고 전국 각지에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향토의 노래를 창작해내시는 많은 작품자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이 시간을 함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요. 자, 내년에도 창작 향토가요제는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실력 있는 가수분들 좋은 작품 가지고 도전하십시오. 내년에 여러분들이 이 무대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대상 받은 전지현 씨의 순창 이어라 청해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네, 저는 야이사라마의 조영구였고요.
저는 가수 소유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책에산 가는 길에 섬진강 팥을 삼아 남도 천리 순창길이 기암괴석 절경일세. 적성강에 배 띄워라 월암이 만나보자. 구름 위에 걸린 달이 아니 보고 이하랴. 538계단을 사랑 찾아 올라보니 사랑의 오작교라 춤을 추는 출렁다리 사랑을 이어줘요 어서 한번 오세요. 순창이여라 아리아리랑 순창 아리아리랑. 고맙습니다.
용궐산 가는 길에 장군목 아니 보랴 남도 천리 순창길이 그림같이 펼쳐지고 섬진강 물결 따라 너럭바위 펼쳐지고 요강바위 신비로 아니 보고 어이하랴 잔도길에 올라서서 저 멀리 바라보니 강물위에 잠겨있는 용줄기냐 물줄기냐 하늘길이 열리면서 용솟음을 치는구나. 순창이여라 아리아리랑 순창 아리 아리랑.